속보, 진공청소기 김남일 폭탄 발언. 내 생각에 이강인은 김남일 전 성남FC 감독 이강인 향한 폭탄 발언 재조명에 현지 초토화 디귿디귿. 이강인, 23 파리 생제르맹, 이 뛰고 있는 프랑스 리그앙의 TV 중계가 당장 이번 시즌부터 불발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다. 프랑스의 레키프는 지난 8일 프랑스 프로축구연맹 LFP 2024에서 2025 시즌 리그앙 개막을 한 달여 앞둔 시점에서도 TV 중계권 계약을 맺지 못하면서 8개 구단이 파산 위기라고 보도했다. LFP는 지난해 10월부터 2024에서 2029 시즌의 리그앙 TV 중계권 입찰에 나섰지만 협상은 지지부진하다. LFP가 연간 10억 유로, 약 1조 4,962억 원, 라는 거액을 고집하면서 기존 중계권사와 마찰을 빚고 있기 때문이다. 카타르에 본사가 있는 비인스포츠와 영국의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OTT, DAZN이 그나마 협상 대상자로 떠올랐지만 눈높이를 맞추기에는 역부족이라는 평가다. 실제로 DAZN의 마지막 제안은 LFP의 기대치의 절반도 못 미치는 연간 3억 7,500만 유로, 약 5,611억 원 수준으로 알려졌다. DAZN은 계약 첫해 3억 달러로 시작해 마지막 해인 2028에서 2029 시즌에는 5억 달러를 지급하는 조건을 제시했다. 비인스포츠의 제안도 큰 차이가 없어 현 시점에선 계약 타결을 기대하기 어렵다. 이 때문에 LFP는 새로운 TV 채널을 만드는 방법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번 협상이 어려움을 겪는 것은 리그앙을 대표하는 슈퍼스타들이 떠나면서 리그 경기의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이다. 리오넬 메시, 인터 마이애미와 네이마르, 알힐랄가 지난해 각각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로 떠났고 올해는 자국 최고의 축구 선수로 사랑받고 있는 킬리안 음바페까지 스페인 명문 레알 마드리드 유니폼을 입었다. 중계권사 입장에선 LFP의 조건을 맞춰줄 이유가 없는 셈이다. 리그앙 중계가 불발되면 당장 8월 개막하는 2024에서 2025 시즌부터 모든 경기가 불발되는 것을 넘어 구단들의 재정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이강인이 뛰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은 재정을 걱정할 팀은 아니지만 과거 석현준이 활약했던 스타드 랭스는 파산 위기인 것으로 알려졌다. 한국 축구대표팀 주장 손흥민, 토트넘과 이강인, PSG, 위 갈등과 함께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을 향한 비판 목소리가 커지면서 김남일 전 국가대표팀 코치의 7년 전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다. 김 전 코치는 카리스마 넘치는 직설적인 화법으로 유명하다. 그는 2017년 7월 대표팀 코치 선임 직후 인터뷰에서 한국 축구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합심해 위기를 돌파해야 한다 며 엄한 지도가 필요하다고 밝혔다. 당시 김 전 코치는 대표팀 선수들에 대해 간절함이 부족하다. 마음 같아서는 빠따, 몽둥이, 라도 치고 싶었다 며 시대가 시대인 만큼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다 고 말했다. 이어 선수가 훈련할 때 어떤 자세로 해야 하는지, 경기에 나설 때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 가르치겠다 고 규율 잡힌 훈련을 시사하기도 했다. 2019년 12월에는 빠따 발언을 위식한 듯 버터와 같은 부드러운 리더십을 강조했다. 김 전 코치는 성남FC 감독 취임식에서 목표는 상위 스플릿 6위 이상에 드는 것이라며 하나의 팀이 된다면 쉽지 않겠지만 가능하다고 본다 고 말했다. 그러면서 빠따 발언은 이제 잊어달라. 철없을 때 했던 이야기 라며 이제는 빠따가 아닌 버터 같은 감독이 되겠다. 달콤하고 맛있는 축구를 선사하겠다 고 다짐했다. 과거 김 전 코치의 인터뷰 내용은 최근 손흥민과 이강인의 불화설과 함께 클린스만 감독의 리더십 논란이 불거지면서 온라인상에서 화제되고 있다. 지나친 군기 잡기는 문제지만 대표팀 분위기를 재정비할 정도의 엄한 지도가 필요하다는 지적이다. 누리꾼들은 김남일 카리스마가 그립다. 저런 포스를 내뿜는 코치가 있어야 한다. 최근 다시 생각나서 빠따 영상 보러 왔다. 왜 저런 말을 했는지 이해가 된다 등 반응을 보였다. 손흥민과 이강인의 갈등은 지난 14일 한국 시간 영국 매체 더 선 2 2023 AFC 아시안컵 요르단전 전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손흥민이 동료들과 시비가 붙어 손가락 탈구 부상을 입었다. 손흥민이 문제 삼았던 후배 중에는 이강인도 있었다 고 보도하면서 알려졌다. 대한축구협회 KFA 측도 이를 인정하며 이강인을 비롯한 어린 선수들이 탁구를 하고 싶다고 했고 손흥민이 이를 저지하는 과정에서 충돌이 있었다 고 설명했다. 실제 손흥민은 요르단과의 준결승전에서 손가락에 붕대를 감고 뛰었다. 논란이 일자 이강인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제가 앞장서서 형들 말을 잘 따랐어야 했는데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드려 죄송하다 고 사과했다. 다만 손흥민 얼굴에 주먹을 날렸다 는 의혹에 대해서는 사실과 다르다 는 입장을 밝혔다. 클린스만 감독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도 크다. 전술과 태도 등 문제로 많은 비판을 받는 상황에 감독으로서 선수단 관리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지적이다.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 여부는 16일 대한축구협회 임원회의에서 판가름 날 전망이다. 2. 충격, 손흥민이 떠난다고? 이번 여름 1011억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이적, AI 예측, 오른쪽 화살표 0 매체, 일어날 일 없어. 영국 매체, 풋볼 365는 9일, 한국 시간, AI가 언젠가 세상을 지배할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AI의 도움을 받아 이번 여름 프리미어리그, PL, 팀에서 가장 큰 이적을 예측했다. 라며 AI가 예측한 PL 여름 이적 10인을 공개하며 실현 가능성 순위를 나열했다. AI는 손흥민이 이적료 5,700만 파운드, 약 1,011억 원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이적할 것으로 봤다. 풋볼 365는 손흥민의 이적을 실현 가능성 6위에 올렸다. 풋볼 365는 최근 몇 달 동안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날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지난 여름 해리케인의 경우처럼 이번 시즌이 계약 마지막 해에 접어든 손흥민을 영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가능성이 높다 라고 설명했다. 이어 손흥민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이적은 한 번도 고려된 적이 없지만 손흥민의 특성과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이 강조하는 것들을 고려할 때 손흥민과 시메오네 감독은 잘 맞을 것이다. 하지만 이적은 아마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계약은 2025년 여름 끝이 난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자유계약으로 보낼 수 없기 때문에 1년 계약 연장 옵션을 발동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다. 이에 토트넘 팬들은 불만 섞인 목소리를 냈다. 재계약이 아닌 계약 연장이었기 때문. 계약 연장을 하게 되면 손흥민은 기존 계약 형태 그대로 주급을 받는다. 토트넘이 계약 연장을 시도하려는 이유가 재계약을 마련하기 위한 발판 때문이라는 주장도 나왔다. 일리가 있는 말이다. 손흥민의 계약 기간이 내년 여름 만료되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재계약을 체결하지 못하면 토트넘은 손흥민을 이적료 없이 보내야 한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레전드다. 2015에서 16 시즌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의 부름을 받아 토트넘의 유니폼을 입었다. 이적 초반에는 부정적인 평가도 받았지만 시즌을 거듭하면서 PL 최고의 윙어가 됐다. 2021-22 시즌에는 PL 득점왕에 등극하기도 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의 새로운 주장이 됐고 토트넘 소속 출전 400경기를 넘겼다.
손흥민은 1992년생으로 어느덧 32세가 됐다. 손흥민은 여전히 좋은 기량을 유지하고 있다. 지난 시즌에도 리그 17골 10도움으로 10에서 10을 달성했다. 하지만 손흥민이 평생 토트넘에서 뛸 수는 없다. 언젠가 손흥민과 토트넘은 작별을 맞이할 것이다. 중요한 것은 동행을 마무리하는 방식이다. 3. 대한민국 핵심은 사우디를 쳐다도 안 본다. 김민재 메가톤급 제안 거절 오른쪽 화살표 뮌헨 잔류 확실. 독일 매체 TZ는 9일 한국 시간 바이에른 뮌헨 스타 김민재가 사우디아라비아 팀 구단 제안을 거절했다. 우리가 파악한 바에 따르면 김민재는 사우디아라비아 팀 제안을 받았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알 나스르와 나초 페르난데스의 알 카디시아가 있었다. 라고 알렸다. 매체는 사우디아라비아 팀 제안이 없지만 막스 에베를 바이에른 뮌헨 단장이 김민재와 함께 일할 계획을 알렸다. 김민재도 바이에른 뮌헨에서 정상급 경기력을 회복하고 싶어한다. 사우디아라비아 팀에서 바이에른 뮌헨보다 훨씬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었지만 즉각 거절했다. 사우디아라비아 팀은 김민재에게 고려사항이 아니다 라고 보도했다. 김민재는 지난 시즌을 앞둔 여름 바이에른 뮌헨에 합류했다. 나폴리에서 고 디에고 마라도나 이후 33년 만에 팀 우승 핵심 멤버로 활약했고 이적 1년 만에 이탈리아 세리에 A 올해의 선수와 발롱도르 후보에 올랐다. 그해 여름 해리 케인에 이어 두 번째로 바이에른 뮌헨 최다 이적료 지출 선수가 되면서 토마스 투헬 감독 마음을 사로잡았다. 투헬 감독이 직접 김민재를 영입한 만큼 전반기 엄청난 출전 시간을 기록했다. 다요 우파메카노와 마티아스 더 리흐트의 부상도 있었지만 김민재를 신뢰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김민재는 전반기 분데스리가 베스트에 오르면서 순탄한 바이에른 뮌헨 생활을 예고했다. 겨울 휴식기 이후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차출됐다. 하지만 아시안컵에서 돌아온 뒤 김민재에게 예상외 흐름이 이어졌다. 바이에른 뮌헨 붙박이 중앙수비수에서 로테이션 자원으로 전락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이 에릭 다이어와 마티아스 더 리흐트 조합을 활용하면서 프로 데뷔 이후 처음으로 벤치 추락을 경험했다. 갑작스런 벤치행에 자신감과 실전 감각에 문제가 생겼다. 김민재답지 않은 조급한 모습을 몇몇 경기에서 보였다. 레알 마드리드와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4강 1차전이 대표적이었는데 이 실점 빌미를 제공한 뒤 전 유럽 매체들의 비판을 받았다.
김민재가 혼란스러운 틈을 타 방출설이 쏟아졌다. 바이에른 뮌헨 고위층이 김민재 영입을 반년 만에 후회했다는 내용이 언론 지면을 장식했다. 이탈리아 세리에 A 복귀설도 있었는데 당시에도 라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는 인터 밀란이 바이에른 뮌헨에서 입지를 잃어가고 있는 김민재에게 임대 제안을 할 가능성이 있다. 김민재는 이적료 5천만 유로, 약 715억 원의 나폴리를 떠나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인터밀란의 타깃이 될 것으로 보인다. 인터밀란이 당장 이적을 제안하기보단 임대 방식이 유력하다 라고 보도했다. 인터밀란은 꽤 오래전부터 김민재에게 접근했다. 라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에 따르면 2022년에도 인터밀란에 관심이 있었다. 매체는 바이에른 뮌헨이 이적료 5천만 유로를 지불해 김민재를 영입했지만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 로메루 루카쿠를 첼시에서 데려왔던 사례처럼 김민재를 임대로 데려오려고 한다 라고 분석했다. 2023에서 24 시즌이 끝난 뒤에도 김민재 이적설은 끊이지 않았다. 뱅상 콤파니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분데스리가 사무국이 예상한 베스트 멤버에도 올랐지만 이탈리아 유력지 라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는 바이에른 뮌헨이 올해 여름 슈투트가르트에서 일본인 수비수 이토 히로키를 영입했다. 김민재는 지난해 여름과 반대 상황이 됐다. 치열해진 경쟁으로 인해 이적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 라고 알렸다. 하지만 인터밀란 임대설은 사실이 아니었다. 독일 매체 스카이 스포츠는 이적설 직후 인터밀란이 김민재를 데려갈 거라는 루머가 있지만 사실이 아니다. 김민재는 올해 여름 바이에른 뮌헨을 떠날 계획이 없다. 어떤 이적 징후도 보이지 않는다 라고 알렸다. 사우디아라비아 이적설을 알렸던 TZ도 마찬가지였다. 사우디아라비아 팀 제안을 거절했다. 던 매체는 잉글랜드, 스페인, 이탈리아 팀이 김민재에게 관심을 보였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김민재를 영입 리스트에 올렸지만 마티아스 더 리흐트로 선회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유벤투스까지 김민재에게 관심이다. 하지만 김민재 계획에 이적은 없다 라며 선을 그었다.